안녕하세요. 효초TV입니다. 오늘은 기침을 멎게 하고 끈적이는 가래를 없애는 데 좋은 천도복숭아 효능을 100% 먹는 방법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청주에 살고 계시는 65세 박천수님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질문자님께서는 계절을 가리지 않고 기침이 자주 나온다고 하십니다. 또한 가래가 많이 생기고 있어 수시로 뱉어내야 해서 가슴과 배가 아파 몸이 너무 힘든 상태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병원약을 꾸준히 드시면서 기침과 가래 제거에 좋은 음식도 같이 드신다고 합니다. 질문을 주신 박천수님께서는 모 방송 프로그램에서 복숭아가 기침과 가래 제거에 좋아 호흡기와 폐 건강에 좋다고 하여 매년 복숭아가 나오는 여름이 되면 챙겨 드신다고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천도복숭아가 기침을 멈추게 하고 가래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지 궁금하시다면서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과연 복숭아가 기침과 가래를 제거하여 호흡기와 폐 건강에 좋은 음식인지요?
우리 몸에서 가래가 많아지면 그것을 빼내려고 자동 반사적으로 기침을 자주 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심장 등 가슴에 압박이 가해지는데요. 또한 복부에 힘이 들어가게 되어 온몸이 저린 것 같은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저는 축농증 때문에 가래가 많아지면서 기침을 자주 하게 되어 그 경험을 해본 사람입니다. 치료가 잘 되어야 노년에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는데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천도복숭아가 기침을 그치게 하고 가래를 없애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호흡기와 폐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데 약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천도 복숭아에 함유되어 있는 시안화수소산은 호흡 중추를 진정시켜 주는데요. 이는 끈적이는 가래를 줄여주고 기침을 멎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복숭아에는 비타민 B17이라고 알려지고 있는 아미그달린 성분과 아스파라긴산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 또한 목에 붙어서 기침을 유발시키는 가래를 제거하는 데 좋은 영향을 줍니다. 그러므로 질문자이신 박천수님께서 천도 복숭아를 즐겨 드시는 것은 기침을 그치게 하고 가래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어 호흡기와 폐질환 개선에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침과 가래를 제거하여 호흡기와 폐 건강에 도움이 되려면 먹는 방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수업 시작합니다.
복숭아는 여름 대표 과일인 수박을 제치고 새로운 여름 과일의 왕자에 등극을 했습니다. 유행성 질병이 많아져 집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부피가 큰 과일보다는 음식물 쓰레기도 줄이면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천도복숭아는 포도당, 과당, 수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품입니다. 다른 과일에 비해 신맛을 내는 성분인 유기산이 0.5% 정도로 적고 100g당 36칼로리로 비교적 낮은데요. 때문에 신맛을 싫어하고 살이 찌는 것을 염려하는 중년층이나 노년층에서 드시기에 좋은 음식입니다. 천도복숭아와 같이 드시면 호흡기와 폐질환에 좋은 음식은 바나나인데요. 바나나 속에 함유된 지질과 점액 다당류, 식이섬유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여 목안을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바나나에 많이 들어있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 성분은 목의 염증을 완화하고 가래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천도복숭아와 바나나는 환상의 궁합입니다. 때문에 같이 먹으면 각각의 영양소들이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되어 기침을 멈추게 하고 가래를 없애는 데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복숭아는 니코틴 해독과 변비를 없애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기침과 가래 제거에 좋은 요리 천도복숭아 주스 만들기 알려드립니다. 재료 준비는 천도복숭아 100g, 바나나 50g, 물 150ml를 준비합니다. 농진청에서 밝힌 천도복숭아 씻는 법 알려드립니다. 복숭아는 먼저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 맑은 물에 10분 동안 담가둡니다. 이렇게 복숭아를 씻으면 잔류농약은 95% 이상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천도복숭아를 잘게 잘라 믹서에 바나나, 물과 같이 넣고 생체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 곱게 갈아서 복숭아 주스를 완성합니다. 천도복숭아 주스 먹는 법 알려드립니다. 천도복숭아 주스는 하루에 한 컵씩 저녁 시간 전까지 공복에 드시면 좋습니다. 맛이 어떠세요?
천도복숭아는 달지 않은데 바나나가 들어가서 맛이 좋습니다. 기침을 멈추게 하고 가래 제거에 좋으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래에 좋은 음식 천도복숭아 효능 3가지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천도복숭아 효능은 혈관질환에 좋은 음식인데요. 천도복숭아에는 페놀과 칼륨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천도복숭아 속 페놀 성분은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데요. 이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복숭아 속에는 나트륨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몸속 노폐물을 배출시켜주고 혈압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 때문에 여름이 제철인 복숭아를 꾸준히 드신다면 고혈압 등 혈관 질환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해독작용에 좋은 음식입니다. 농업정보 시스템 성분표에 따르면 천도복숭아 속에는 아미그달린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인체로 들어오는 독성 물질을 해독하여 독소를 배출하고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콜롬비아 대학교 연구팀에서 밝힌 내용에 따르면 천도복숭아는 해독작용이 뛰어난데요. 여름철 식중독에 걸리는 것을 막아주고 신체 해독작용에 효과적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므로 천도복숭아를 즐겨 먹는 것은 몸의 해독과 세균성 질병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피부 미용에 좋은 음식인데요. 복숭아 속에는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 펙틴, 타닌, 마그네슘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피부 미백 효과가 뛰어나며 피부에 탄력을 주고 모공을 축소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복숭아는 잎을 달이거나 즙을 짜서 피부에 바르는 것도 피부 미용에 효과적인데요. 봄에 피는 꽃을 말려 차로 마시거나 복숭아 잎, 가지 등 모든 부분을 피부 건강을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천도복숭아를 먹는 것은 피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밖에도 천도복숭아 효능은 다양한데요. 장건강, 변비 예방, 다이어트 효과, 피로회복, 숙취해소, 간건강, 항암작용, 고혈압 등 성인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천도복숭아는 기침을 멈추게 하고 가래를 없애주어 호흡기와 폐질환에 좋은 음식이니 꾸준히 드시면서 건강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폐와 호흡기에 좋은 음식인 천도복숭아 효능과 극대화시켜 먹는 방법에 대해 전해드렸는데요. 폐 건강과 호흡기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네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기침과 가래 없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